네, 제 뒤가 폭설에 지붕이 무너졌었던 도매시장의 청과동 건물입니다. 어, 지금은 시장 측에서 높은 가벽을 세워서 시장 상인을 포함한 일반인의 출입을 통제하고 있는데요. 상인들은 여기 무너진 건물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 같은 곳에 그 빈 공간에 가건물을 세워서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올겨울 한파에도 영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을 해줬는데 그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가림막만 해놨지 여기도 영하 온도예요. 오시지도 않아. 재난당해서 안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지금.
안양 농수산물 도매시장 건물 지붕이 무너진 건 폭설이 내렸던 지난해 십일월입니다. 당시 쌓였던 눈으로 천장이 거의 바닥까지 내려앉았는데요. 시장 안에 있던 손님 한 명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안양시와 상인회 측은 정밀안전진단을 진행하고 지붕 복구 계획을 세우기로 했는데요. 아직 실질적인 복구 작업이 시작되진 않아서 올 겨울 내내 상인들은 천막에서 영업을 이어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근처 의왕에 있는 도깨비시장도 마찬가지로 폭설로 아케이드 지붕 천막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것도 지붕 천막 복구 작업, 복구 작업이 끝나지 않아서 강추위에 상인들은 무방비 상태로 이제 강추위 바람을 맞아야 합니다. 의왕 도깨비시장 아케이드 천막이 무너진 건 안양 농수산물 도매시장 지붕이 붕괴하던 날 같은 날 새벽이었는데요. 이 사고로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무너진 천막 잔해는 바로 치웠지만 상인회 측은 올해 하반기쯤에나 아케이드 지붕 설치가 완료될, 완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천막 재설치를 위해서 밟아야 하는 행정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상인회 측은 천막이 없어지면서 아케이드 내부에 입점한 상가들이 모두 한겨울 추운 바람을 그대로 맞아야 한다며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안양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YTN 윤태인입니다.